안녕하세요. 마마진이에요. 손님상 차릴 일이 생기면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귀한 손님 오실 때 언제든지 정성 담아 대접할 수 있는 한식 요리 시리즈를 준비했어요. 오늘은 마늘 소스 소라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마마진스 키친에 처음이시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종 모양 버튼을 눌러서 매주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에 대해 알림을 받아보세요. 그럼 요리 시작해 볼까요? 재료 소개할게요.
소라는 흐르는 물에서 솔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소라는 작아서 물로 씻는 동안 자연스럽게 해동이 돼요. 깨끗하게 씻은 소라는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 껍질을 벗긴 키위는 반을 나눠 반달 모양으로 3mm 두께로 썰어주세요. 파 흰 부분은 3cm 길이로 썰어주세요. 중심까지 칼금을 넣고 심은 빼주세요. 잘 펴서 2mm 두께로 채쳐주세요. 홍고추는 길게 칼금을 넣고 씨끈과 씨를 제거해주세요. 3cm 길이로 썰어주시고 2mm 두께로 채쳐주세요. 마늘 5개는 편으로 썰어주세요. 나머지는 굵게 다져주세요. 팬을 강불에 올려주세요. 식용유를 넣고 마늘을 넣어주세요. 마늘이 노릇노릇해지고 기름에 마늘 향이 벨 때까지 볶아주세요.
마늘이 노릇노릇해지면 설탕, 물, 후추, 맛술, 소금, 굴소스를 넣고 잘 섞어주면서 한번 박을 끓여주세요. 소라, 홍고추를 넣고 빠르게 볶아주세요. 파채를 넣고 파숨이 죽지 않게 슬쩍 볶아주세요. 접시에 키위를 예쁘게 담아주세요. 접시 가운데 마늘 소스에 볶은 소라를 담아주세요. 오늘 만든 마늘소스 소라볶음 어떠셨나요? 마늘을 넉넉히 넣고 볶아서 만든 소스와 쫄깃한 소라, 아삭아삭한 파채가 한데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요. 키위도 잊지 말고 함께 드세요. 의외로 소라볶음과 잘 어울려요. 간단하지만 너무 맛있는 마늘소스 소라볶음, 제 레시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따라해 보셨다면 후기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